강서구가 대형마트 의무 휴업을 사실상 폐지하면서 지역 소상공인뿐 아니라 납품업자들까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생존권을 위협받는다며 평일이라도 한 달에 두 번 마트 문을 닫아달라는 요구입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강서구는 오월 일일부터 대형마트 휴무일 지정을 사실상 폐지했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세 개 에스에스엠은 자진해 월요일로 휴무일을 바꿨지만 나머지 여덟 개 에스에스엠은 직영점이 아닌 가맹점이란 이유로 쉬는 날 없이 영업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 일 강서구 소상공인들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의무휴업을 폐지해서 무슨 이득을 보려고 그러는지, 뭐 이래 튀는 행동을 해서 뭐가 이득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집회 현장에는 명지동 일대 소상공인을 비롯해 납품업체 관계자, 마트 노조, 시민단체 등이 참석했습니다. 상인들은 마트가 문을 닫는 주말에는 어느 정도 매출 상승 효과를 봤지만 오월 들어 휴무가 사라지면서 삼십 퍼센트가량 매출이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일요일을 대비해서 물건 양을 많이 늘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것 자체가 바로 없어졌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손실이 오는데 앞으로도 더 많아질 것 같다는.
마트 휴무 폐지는 소상공인 생존권 위협은 물론 일자리 감소와 소득 유출로까지 이어질 것이란 지적입니다.
지역 중소상공인들이 운영하는 업체에서 소비한 돈은 지역민에게 돌아갑니다. 직원을 더 뽑게 되고 거기에 일자리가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이게 대형마트에 어, 가맹점으로나 또는 직영점으로 매출이 간다면 그 소비가 어, 저 서울로.
강서구는 온라인 시장이 커지는 상황에서 대형마트 규제는 현실에 맞지 않고 특히 구청 홈페이지에 휴무일 폐지 공고를 두 차례 게시했지만 아무런 반발이 없어 시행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상인들은 의견 수렴 없이 시행된 점에 불만을 보이면서 월요일 휴무라도 지정해달라는 입장입니다.
이 강서구청장님이 지역 상공인들이 반발이 없어서 시행했다. 지역 이 말씀은 정말 온라인 쇼핑몰이 많이 시행되면서 지역 상공인들이 정말 죽어가고 있는데 그걸 정말 무시하는 그런 우리 구청장님이 아닌 그런 목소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에 대해 강서구는 휴무일 폐지 이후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있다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적극적인 방안을 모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